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2020 수능에서 인문계열 수능 만점을 받고 이번에 공부는 절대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의 저자로서 이 자리에 서게 된 송영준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저는 인문계열 학생이었기 때문에 강의가 다소 인문계열 위주로 진행될 수 있다는 점 먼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 얘기를 하기 앞서 그 2022 수능에 대해서 얘기하려면은 수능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2022 수능부터는 먼저 하나의 과목으로 통합되어 있었던 국어 과목에 이제 화법과 작문과 언어와 매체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이제 선택 과목이 추가되고, 또 수학 같은 경우에도 본래 이제 이과 학생들의 경우는 수학 가형, 문과 학생들은 수학 나형을 선택하면 됐지만 이제 수학1, 수학2 과정을 공통 과목으로 하면서 수학도 확률과 통계, 미적분, 그리고 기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고, 그리고 제2외국어 과목이 이제 절대평가로 바뀌는 등 꽤나 많은 변화가 있어서 좀 수험생들이 이제 혼란을 겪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먼저 인문계 학생의 경우에는 그다지 바뀌는 수능에 대해서 크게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아마 가장 변화가 많은 과목이 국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많은 수험생 여러분들이 어떤 과목을 선택하는 게 유리한지, 그리고 공부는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거에 대해서 제 생각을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먼저 화법과 작문 과목의 경우는 약간 타고나는 실력이 조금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래의 수능에서 이제 1번부터 10번까지를 담당하였던 화법과 작문의 경우에는 뭔가 공부를 하기에도 애매하고 실력을 뭔가 더 이상 늘리기에도, 그리고 애당초 걸리는 시간에서 더 시간을 어떻게 줄일지 연구하는 방법도 조금 애매한 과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이제 언어와 매체의 경우에는 이제 문법이 추가되면서 약간 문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법 내용을 더 깊게 공부할수록, 그리고 문법 내용이 몸에 많이 체화되어 있을수록 문제를 푸는데 시간도 줄어들 여지가 상당히 존재하고, 그리고 또 정확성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 과목 중에서 고민을 하고 계신 학생분들이 계신다면은 자기 자신이 화법과 작문을 애당초 좀 잘하는 학생이고, 그리고 이제 문법을 공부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할 것 같다면은 화법과 작문을 추천드리고, 또 반대로 이제 화법과 작문이나 언어와 매체를 제외한 문학이나 비문학 같은 영역에서 좀 약세를 보여서 얘네들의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된다. 그래서 그 앞문항에서 시간을 줄일 필요가 있다는 학생들은 이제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셔서 문법을 푸는데 걸리는 시간을 좀 줄이는 거를 노려보시는 거를 저는 이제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제 국어 같은 경우에는 수능의 1교시 과목이다 보니까 실력을 떠나서 당일 이제 컨디션, 그리고 시험에 얼마나 긴장을 많이 하나 그런 것도 영향을 많이 미치는 과목인데요. 만약에 자신이 시험에 유독 약하고 수능 당일에도 뭔가 긴장을 많이 할 것 같다, 그런 학생들의 경우에는 화법과 작문을 선택하는 거를 저는 좀 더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언어와 매체, 특히 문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능에 출제될 때 보통 되게 사소한 부분에서 약간 실수를 하게끔 뭐 동사, 형용사의 구분이 약간 헷갈린다던가 그런 식으로 꼼꼼히 살펴보지 않았을 때 되게 틀리기 쉬운 함정들이 많은 게 이제 문법 과목의 특징이었는데, 만약에 자신이 시험에서 긴장을 많이 하는데 그런 함정들을 다 피해가면서 시험을 집중하기는 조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시험에 약하다 싶은 분들은 화법과 작문을 선택하시는 거를 저는 이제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학 과목 같은 경우에는 또 과목이 이제 확률과 통계, 뭐 미적분, 기하로 바뀌어서 되게 뭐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는데, 그런데 사실상 문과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과목 같은 경우에는 확률과 통계밖에 없고, 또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게 될 경우에는 그 이때까지 2021 수능까지의 수학 나형과 똑같은 이제 문제 구성이 되기 때문에 큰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이제 이때까지의 기출 문제를 잘 풀어보시고, 그 외에는 이제 수능 과목에 큰 변화가 없고 그냥 선배들이 공부했던 길을 따라서 여러분들도 이제 따라가시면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이제 후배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이번 겨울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좀 과목별로 대비를 알차게 해서 3학년이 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국어 과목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우선 만약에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학생들이 있다면은 그 국어 영역 중에서도 문법의 공부를 방학 때 어느 정도 다 끝내놓고 3학년을 맞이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문법 같은 경우에는 무언가 문법적 실력을 뭔가 좀 타고났다던가 아니면 뭔가 감으로 푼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문법적 내용을 이제 최대한 많이 암기해서 시험 당일에 헷갈리지 않게끔 잘 외워가는 게 이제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사실상 문법 공부는 1년 내내 암기의 연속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유가 있는 방학 기간을 이용해서 자신이 무엇을 암기해야 되는지, 그리고 암기할 내용에 대한 좀 전반적인 이해력을 갖춘 다음에 3학년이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문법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필요 없이 단순히 이제 복습을 한다는 느낌으로 계속 봤던 교재를 반복해서 보시면서 그렇게 수능을 준비하시면은 좀 여유로운 국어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나머지 문학과 비문학 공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기출 분석을 통해서 파해법을 찾아내고 그 파해법을 의식하면서 실전에서 풀 수 있도록 훈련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진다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수능에 출제되는 이제 문학과 비문학은 뭔가 아무렇게나 읽어서 아무렇게나 푸는 것을 이제 목적으로 출제한다기보다는 평가원이 의도하는 이 사람이 이렇게 읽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방식이 있고, 문제에 대한 접근법 역시 이 사람이 이 문제를 봤을 때 이렇게 접근했으면 좋겠다라는 방식을 토대로 이제 출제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험생 여러분들도 이제 기출을 분석하시면서 아, 비문학 글을 읽을 때는 이렇게 읽어야 되겠다, 문학 작품을 읽을 때는 이렇게 읽어야 되겠다, 그리고 문제를 봤을 때 아, 이런 생각을 떠올리도록 훈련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거를 이제 얻어가셨으면 좋겠는데, 파해법들을 가장 발견하기 좋은 방법은 제가 생각하기에 비문학이나 문학 문제들을 놓고 이 선지 하나하나를 분석하면서 이 선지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지? 그리고 이 선지가 정답이 되는 근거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거를 하나하나 직접 그래서 스스로 이제 찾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약간 파해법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게 바로 기출분석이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만약에 자신이 그런 거를 이제 할 자신이 없다, 혹은 좀 시간이 부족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학생분들께서는 주변 학원이나 아니면 뭐 인터넷 강의에 도움을 받아서 미리 그런 거를 다 찾아놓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강의를 해주시는 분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수학 과목의 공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다양한 문제집을 좀 풀어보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문제집을 하나 풀 때 그 ABC 단계 혹은 1, 2, 3 레벨처럼 좀 문제집에 쉬운 문제, 보통 난이도, 그리고 어려운 문제가 섞여 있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서점에 가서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문제집을 구매했을 때 아마 한 2단계까지의 문제는 잘 풀더라도 이제 3단계 문제는 좀 풀기 어려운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문제는 좀 고민을 오래 하더라도 이제 실력이 좀 느는 느낌도 잘 받기 힘들 거고요. 그래서 그런 정체기가 왔을 때는 약간 수학 공부가 좀 하기 싫어지기도 하고 풀리는 문제가 없으니까 더 공부가 힘들게 느껴지고 그런 좀 악순환을 겪게 될 확률이 높은데요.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공부법이 여러 문제집을 사서 좀 돌려가면서 푸는 거를 이제 추천드리는데요. 쉬운 문제집을 사면은 이제 3단계라 해도 3단계 레벨의 문제라 해도 좀 풀만했고, 뭐 보통 난이도 문제집부터는 이제 3단계 레벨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고, 그 좀 어려운 문제집을 살 경우에는 뭐 2단계부터 조금 어렵게 느껴지고, 그렇게 이제 좀 다양한 문제집 사놓은 다음에 뭐 쉬운 문제집에 뭐 레벨 3에 도전하다가 좀 지쳤다 싶으면은 뭐 보통 난이도 문제집에 레벨 2를 좀 풀고, 그러다가 그게 또 지치면은 이제 좀 어려운 난이도 문제집에 뭐 레벨 1 단계를 풀면서 수학2라는 한 과목을 공부하면서도 문제집을 한 4-5권씩 사면서 좀 돌려 푸는 식으로, 그렇게 하면은 이제 좀 문제집마다 좀 좋아하는 문제 유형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같은 과목을 오랜 시간 공부함에도 좀 여러 과목을 공부하는 듯한 효과를 주어서 또 공부를 오래 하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스스로가 안 질려 하게끔 자기 자신을 잘 컨트롤하면서 방학을 보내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 영어 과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어 과목에서 뭔가 핵심적인 공부로 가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될 두 가지가 저는 바로 단어와 문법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이런 단어와 문법을 3학년이 되셔서 따로 시간을 내서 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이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추천드리는 게 겨울방학을 통해서 뭔가 좀 단어와 문법 공부에 기초를 다져놓고 고3 때는 그런 기초 다져놓은 뭐 필기라던가 그런 노트를 간간히 보면서 복습을 하는 식으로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을 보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먼저 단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기출 문제를 푼다던가 아니면 다른 문제집을 풀면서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제가 따로 이제 들고 다니는 이제 한 손에 쥐어줄 수 있는 이제 수첩에다가 단어와 뜻을 적고 그걸 수집하면서 다녔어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동안은 그 수첩들에 적힌 단어를 간간히 보면서 복습하는 정도로 그쳤고 따로 뭐 단어장을 보던가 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좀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먼저 단어장을 사서 보게 될 경우에 자신이 아는 단어도 분명 그곳에 많기 때문에 뭔가 사실상 뭐 1800 단어가 들어있는 그런 단어장을 사더라도 자기가 알게 되는, 새로 알게 되는 단어는 생각보다 적을 수가 있는데, 근데 자기만의 이제 단어장을 만들 경우에는 그렇게 중복되는, 미리 이미 알고 있는 단어가 아닌 오로지 모르는 단어로 이루어진 단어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들이는 시간을 줄일 수 있을 뿐더러, 그리고 또 수첩 자체에 옮겨 적으면서 어느 정도 암기가 되는 효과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자기만의 단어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에는 따로 시간을 내서 하지는 않았고 기출 모의고사를 풀면서 혹은 수능 특강 문제집을 풀면서 글을 읽는데 좀 문장 유형이 특이하다 해가지고 알아봤더니 아, 이런 문법이 쓰였구나, 그런 문장들이 나올 때마다 책 한 켠에 따로 적어놓고, 그래서 그런 문장들을 보면서 아, 이런 문법 유형이 활용돼서 뭐 글이 쓰일 수도 있겠구나, 아, 이렇게 적힌 문장을 보고 당황하지 말고 뭐 천천히 틀에 맞춰서 이렇게 해석해 나가면 되겠구나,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약간 문법을 따로 공부하기보다는 그냥 문제를 풀 때 뭐 혹은 지문을 읽을 때 그때그때마다 뭐 모르는 문법 구조가 나왔다면은 정리해 나가면서 혹은 따로 노트에다 적어두면서 그렇게 이제 정리된 문장들을 보면서 뭐 문법을 복습해 나가시면은 좀 문법 공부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영어 영역에서 가장 핵심적인 능력은 이제 글의 흐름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면서 이제 독해를 하는 그런 능력을 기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영어를 좀 어느 정도 한다는 학생들은 이제 영어로 된 글을 보면은 대충 이런 이런 얘기해가지고 이런 이런 얘기로 끝나네, 이 정도까지 생각은 할 수 있지만, 그렇게 이제 글을 다 읽고 나서 막상 이제 그래서 첫 문장에서 뭐라고 얘기한 건데 라고 물어보면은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글이 도대체 뭔 내용을 하고 있나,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읽는 능력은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아, 첫 문장에서는 이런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문장에 이렇게 이어지는구나, 근데 세 번째 문장에 약간 조금 다른 얘기를 하려는 것 같네, 이런 식으로 글의 흐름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혹은 이제 아, 첫 문장에서 조금 큰 범위의 얘기, 아, 두 번째 문장에서 조금 초점을 좁혀서 얘를 얘기하는구나, 세 번째 문장은 더 좁혀서 더 자세하게 얘에 대해서 얘기하는구나, 글이 실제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파악하면서 읽으려고 이제 노력을 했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러한 그 글의 흐름을 정확히 짚고 넘어가는 게 좀 머릿속으로만 하긴 어려워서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는 그냥 실제로 적당히 제가 정리한 한글 뜻을 이제 지문 옆에다가 같이 옮겨 적으면서, 그리고 글의 내용이 바뀌었다 싶으면은 뭐 화살표 표시를 해가지고 아, 글의 내용이 이렇게 바뀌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를 하면서 풀었었거든요. 머릿속으로 뭐 글의 흐름이 정리된다면은 그게 가장 좋겠지만 그걸 조금 어려움을 겪는다면은 따로 한글 뜻을 메모하면서라도 반드시 이제 글의 흐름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는 훈련을 꼭 병행하시면서 이제 영어 공부를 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탐구 영역을 어떻게 공부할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되게 사교육 없이 뭐 공부해서 성공했다 막 이런 걸로 유명해진 사람으로서 드릴 말씀은 아닌 것 같은데, 그 탐구 과목의 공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터넷 강의를 정말 100번 활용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탐구 과목의 경우는 이제 결국에는 20문제가 출제된다면은 한 16문제는 이제 단순 암기로 풀 수 있는 문제고, 나머지 4문제는 약간 좀 응용해서 좀 문제를 푸는 능력이 이제 필요한 그런 문제들로 구성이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그 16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암기를 해야 되는데, 탐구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험에 나올 것만을 골라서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이 들거든요. 시험에 핵심적으로 자주 나오는 이런 것들을 이제 암기해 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쏙쏙 뽑아서 잘 정리해 놓은 게 저는 이제 시중에 나오는 이제 인터넷 강의 교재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험생분들도 다른 과목에 이제 독학을 하시더라도 그 사회탐구나 뭐 과학탐구 같이 이제 탐구 과목의 경우에는 좀 따로 인강 교재를 사셔가지고 좀 효율적인 암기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거의 연장선에서 이제 나머지 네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가에 대해서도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공략이 돼 있는 게 사실이고, 그런 공략을 잘 알려주는 것 역시 이제 좀 그 분야를 오래 파오셨던 이제 인터넷 강의 이제 선생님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공부법은 겨울방학을 통해서 먼저 자신이 외워야 될 개념 교재 공부를 모두 끝내놓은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 되시고 나시면은 그냥 뭐 한두 달 간격 혹은 2주 간격으로 이제 전범위 복습을 하면서 이제 암기해야 될 것들을 끝까지 이제 암기하면서 가져가시고, 그리고 그것과 별개로 이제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뭐 나머지 네 문제, 그 등급을 가르는 문제들을 푸는 방식을 배우고, 따로 이제 기출 문제집을 통해서 그 배웠던 방식을 자신이 실제로 쓸 수 있게끔 연습하는 과정을 반복하시면은 탐구 과목은 별 어려움 없이 원하는 등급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2022 수능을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들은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을 이제 겨울방학을 좀 알차게 보내기 위해 노력을 하시게 될 텐데요. 그렇게 이제 겨울방학에 열심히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너무 무리한 목표를 세우고 그거를 지키지 못했다고 해서 막 자책하고 힘들어 하시는 거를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약간 저도 뭔가 초반에 겨울방학 때 너무 무리한 목표를 세우고 그걸 자꾸 달성이 안 되니까 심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기도 했었는데, 특히 제 주변에도 이제 막 겨울방학이니까 이제 그리고 고3이니까 이제 막 되게 뭔가 엄청난 일을 방학 동안 해야만 될 것 같은 그런 부담감 때문에 괜히 좀 오버해서 달리다가 금방 지쳐버리고 이제 그런 일을 저도 겪었었고 그런 친구들 많이 봤었는데, 겨울방학에 여러분들이 수능 성적이 막 다 정해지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겨울방학은 정말 길다면 길다고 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너무 단기간에 뭔가 성과를 보이려고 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은 이제 그 정말 이제 장기간의 마라톤을 시작하기 위해 이제 몸 푸는 단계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욕심을 부리시지 않으셔도 된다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의 연장선상인데, 여러분이 이제 겨울방학이 되면은 이제 학교 공부 없이 오로지 하루 종일 이제 자는 시간, 뭐 먹는 시간, 쉬는 시간 제외하고는 모든 시간을 이제 공부하는데 쓰실 수 있게 되면서 이제 자습 시간이 막 하루에 많으면 한 10시간, 15시간 이렇게 되게 많이 생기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시간을 전부 다 공부한다? 뭐 하루에 사람이 매일 15시간씩 공부하면서 한 달을 보낸다? 분명 절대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애당초 계획을 짜실 때부터 뭔가 그렇게 살인적인 스케줄을 키우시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겨울방학이라는 이제 시간이 많다는 걸 강점으로 활용해서 본인이 이때까지 이제 생각하기에는 뭔가 저녁 공부에는 졸리고 그래서 집중이 잘 안 됐다 싶으시면은 차라리 스케줄에 이제 낮잠을 넣는다던가, 이제 그리고 수능 당일에도 이제 그런 피곤한 상태로 이제 문제를 푸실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겨울방학은 시간이 길다, 이거를 항상 난 시간이 많다, 이거를 항상 인지하신 상태에서 그 하루 스케줄을 뭐 휴식도 쉴 만큼 쉬시고 그런 좋은 컨디션에서 뭔가 공부를 좀 오래 이어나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짜시는 거를 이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수험생 여러분들 중에서 간혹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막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무서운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막, 아, 지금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막상 수능 때 갑자기 성적이 잘 안 나오면 어떡하지? 그리고 지금 열심히 한다고는 하지만 수능 때까지 내가 원하는 결과에 도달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제 그런 걱정들 때문에 막 갑자기 공부가 손에 안 잡히고 오히려 뭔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만 오히려 공부를 더 안 하게 되는 이제 그런 친구들에게 이제 해주고 싶은 말이, 결국엔 불안하든 뭐 자신감이 있든 어차피 끝까지 가야 되는 거는 누구에게나 동일하기 때문에 저 역시 이제 그런 불안감이 될 때마다 오히려 내가 어차피 할 수 있는 거는 뭐 공부를 더 열심히 한다는 선택지밖에 없으니까 그냥 저를 믿고 이제 앞으로 나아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친구들에게도 마치 제 책 제목처럼 뭐 공부는 절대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이제 믿고 수능이 끝나고 후회를 해도 늦지 않으니까 일단은 그 목표한 날까지 일단 무작정 달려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또 제 얘기 들어주셔서 네, 감사하고 네, 강연은 여기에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